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어 병, 어 뭐냐 로블록스 하는 상어 병아리 병아리입니다요. 다시 돌아온 탕후루의 달인 두, 두 번째 탄입니다. 제가 이, 이거를 그렇게 많이 안 해봐서 저거든요. 저기 글씨가 안 보여요 여러분. 자, 꽂아봅시다. 이거 하나 한번 사봅시다. 일단 하나 사주고, 자, 탕후루 꽂기 순간이 똥. 자, 탕후루를 만드는 과정은 저도 못, 저도 못 만들어 봤어요. 자, 불로 따끈따끈 불끈하게 먹방 시작. 다 먹었는데 버그가 걸렸군요. 승, 버그 고치기. 다 왔습니다. 염. 짹짹. 갑시다. 아이, 짹짹, 에이. 짹짹, 화난다, 짹. 그냥 화난다, 짹짹. 짹짹짹. 짹짹, 짹짹이. 짹짹이는 달린다. 짹짹이가 화나면 그런 소리를 낸다. 이런 소리. 아주 재미있다. 어, 버그가 걸렸. 됐다. 윙! 전기톱으로 아무렇게나 걸어. 베이비 샤크 뚜뚜루뚜뚜. 베이비 샤크 뚜뚜루뚜뚜. 베이비 샤크.
자, 내일은, 내일은 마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일단은 그 제보는 알려줬고요. 자, 이제 상어님도 영상을 오늘 올리긴 했었나? 어, 올렸군요. 순간이동 이 탄을, 일 탄, 이 탄을 한 번에 찍었어요. 제가 상어님이랑 이 게임을 같이 하거든요. 고양이 소리가 나 있을 수도 있는데. 얍! 죽어라! 오케이. 자, 잘 죽으세요. 맞아라, 죽어라, 죽어. 오호! 재밌군요. 음, 음, 음.
시간을 멈췄습니다. 얍! 같이 괜찮 이런 거를 점프 안녕히 계세요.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 딱 칠, 칠 분 몇, 칠 분 되면 끝날게요. 뿅.